안녕하세요. 쪽집게보살입니다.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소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다 소띠들이 다 물 만난 고기가 되고 다 바다에 나가면 물반 고기반이라는 그런 운명에 들어 있어서 올해 을사년에 아주 기사회생하고 다 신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 다 소띠들이요, 돈복을 많이 가지고 태어났고요. 또 그동안 애먹었던 거, 힘들었던 거 완치가 된다거나 또 해결이 되어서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간다는 그런 운명이 들어 있습니다. 나 소띠 여러분들이요, 굉장히 일만 열심히 하기 때문에 일에 살고 일에 죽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니고, 또 이 소띠들이 굉장히 그 투자 수익이 오거나 새롭게 자리를 이동 변동 해서 꿈틀꿈틀 재도약을 꿈꿀 수 있는 25년, 26년이 될 수 있고요. 올해 잘 해놓으면 26년까지 끝발 날리게 좋은 사람들이 다 있다. 남은 말년까지 편하려면 소띠가 다 1, 2, 5, 8 동그라미 0이라는 날짜에 태어나신 분들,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음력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1, 2, 5, 8, 0이라는 숫자에 들어있으면 행운이 들어있고, 예를 들어서 계축생에도 10월 27일생이다 그러면 발복할 수 있는 운명이 많이 들어있죠. 그래서 나이가 한 살 더 먹을수록 무언가 꿈에 그리던 거, 안 됐던 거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할 수 있고요. 신축생에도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신축생에도 또 1월하고도 2일에 태어났다면 그동안 참 아니 좋았던 일이 해결이 될 수도 있고, 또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딱 봤을 때 기축생인데 다 이분이 0이라는 10일이라는 생일 날짜에 태어났거나 20일에 태어났으면 다 남은 말년 노년이 편하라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1, 2, 5, 8 동그라미 0이라는 숫자의 나이와 상관없이 그 기운이 들어있다는 거죠. 그래서 미래가 불분명했는데 재도약을 꿈꿀 수 있고 또 나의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기운, 그리고 이민을 갈 수도 있고 또 시골로 정착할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새로운 걸 준비한 걸 세상에 드러내는 운명. 그래서 내가 온라인상 이 나이 먹어서 사업을 해서 돈을 더 벌 수 있는 운명, 투잡을 뛸 수 있는, 그래서 독립할 수 있는 운명, 내 명함이 새로워지는 운명. 그래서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. 또 내가 누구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찾아가서 그 말이 내가 했던 어떤 계약이 어떤 취지가 성공을 하게 되는 운명. 그래서 연구를 하고 개발을 하고 작품을 냈는데 성과가 있더라 하는 운명. 그래서 개인이나 단체 생활을 이렇게 하셨을 때 이제는 사람 속에서 살게 되고 개인보다는 단체에서 내 이름 석자가 둥둥 떠 올라가고 내가 안정적인 수입이 들어오는 운명이 될 수 있고요. 또 이 손아래 태어났다면, 그죠? 손아래 태어난 날짜가 내가 음력으로 태어난 날짜가 손아래 태어났다면 계축생의 1월 20일인데 뭐 내가 기축일에 태어났다. 그러면 이 사람은 아주 부지런하고 아주 열심히 사는 사람이고 일밖에 모르는 미련하게도 성실한 것밖에 없는, 좀 답답할 수는 있어요. 그러나 이 날에 태어났다면 남은 말년 노년이 편안하고 또 이 손아래 태어난 사람들이 부자들이 많다. 100%예요. 그래서 이 손아래 태어난 사람들이 꽃밭을 거닐 수 있고요. 또 본인이 그동안 못 해본 거 또 새로운 분야에 투자를 할 수 있고 또 독립할 수도 있고요. 또 새로운 일에서 성과를 보이는 운명. 그래서 외로워서 힘들었다면 사람 속에 살게 되고 또 내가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려서 천운이 들어서 내가 소띠라서 야, 나 소띠라서 정말 잘 될 거야. 쪽집게 선생님이 좋대. 정말 잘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맘먹고 행한 거 계속 하시다 보면 우리가 그러잖아요. 길도 한 길만 가라. 땅을 파도 하나만 팔아. 그러면 거기서 뭔가가 나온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1, 2, 5, 8, 땡 동그라미 생이라면 소띠가 이 생이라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계축생에도 10월 27일 생이라면 또 계축생에도 1월 20일 생이라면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한 거예요. 이 사람들이 진짜 남은 말년이 태평성대를 이루고 노년에 가서 왜 그런 말 있잖아요. 돈 세다 잠드소서. 딱 그 운명이 들어올 수 있죠. 근데 지금은 그렇게 돈을 세지 않습니다. 은행에 가면 따르르 통장에 다 그냥 들어오는 운명. 그래서 돈 세는 게 아니라 통장에 돈이 탁탁 꼽히는 운명이 들어온다. 그런 노년이 올 수 있는 운명. 그래서 1, 2, 5, 8 땡 생일. 그래서 이제 더 세세한 거를 물론 이제 봐야겠지만 이 사람들은 7일생들은 아까 제가 한 분만 딱 집어서 말씀드렸죠. 계축생 10월 27일이라고. 그래서 이분은 제가 이제 점을 봤던 분이고 대단하게 성공할 운이 많이 들어있고 개척정신도 강하고 집념도 대단하고요. 또 이 사람이 살라고 봐요. 살라고 부단히도 노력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사람을 이렇게 같이 꼽아드린 거니까요. 세세한 거 찾아오셔야 되고요. 다 좋은 일은 항상 좋은 끝에 좋은 일이 오고요. 악한 마음을 먹으면 나쁜 일이 오기 때문에 남을 죽이려고 하거나 남한테 욕을 하지 않는 게 좋겠고요. 고운 말 바른 말을 써야 좋은 일로 웃을 수 있고 남에게 나 손가락질 안 받아야 내 명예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. 그래서 소띠들은 1, 2, 5, 8 땡이라면 대박 날 수 있고 또 본인이 먹은 마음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고요. 본인이 어떤 마인드로 가냐에 따라서 또 급속도로 갈 수 있고 또 20km로 갈 수 있고 70km로 달릴 수 있는 운명. 그래서 지금부터 쪽집게 보살은 그런 운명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찝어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더 노력하셔라. 더 부지런 떨어라. 그러나 건강은 꼭 챙기세요. 건강할 때 건강관리가 잘 돼야 내가 소통도 되고 세상에 빛이 되고 남도 도와주고 내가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노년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1, 2, 5, 8 땡은 잘 될 수 있고 노년이 풍요롭고 다 하는 일마다 태평성대를 이룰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있으니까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좋은 기운을 항상 받으려고 바깥으로 많이 돌으시고요. 또 답답할 때는 무조건 바닷가를 한번 휙 돌아오는 것도 방법이고요. 또 특히 손아래 태어나셨다면 음력으로 태어난 날이 손아래 태어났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. 노년에 아주 물고기 반, 물 반, 물고기 반 아시죠? 그래서 태평성대를 이룬다 하고 노력에 노력을 하셔라. 그 대신 건강을 잘 챙겨야 노년이 풍요롭다 하고 다시 한번 쪽집게 보살이 뱀띠라 소띠하고 삼합이에요. 그래서 소띠가 잘 됐으면 하고 다시 한번 소띠 화이팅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 소띠 화이팅 하세요.